새마을금고 그 이사장 선거가 뭐 지금까지 뭐 각자 그 새마을금고에서 했는데 이번부터 이제 전국 동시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를 한답니다.
네. 동시에 한다고?
예, 동시에 전국적으로.
이게 굳이 뭐 이유가 있었을까요? 이게 뭐 옛날에 농협도 그렇지만 농협장 선거도 법이 생겼어요.
음, 음,
근데 농협은 그 이후로 하도 말썽이 많고 해서 동시 선거를 하면서 위탁선거법이라고 어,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어, 아, 요렇게 어, 위원회에서 하는 걸로 이것도 관련 법이 위탁선거법을 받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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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선거관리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예, 예,
그러면 적용, 적용을 받는가?
예, 위탁, 어, 위탁해가지고 예,
아니, 법 자체가 우리 공직선거법 있죠, 그죠?
음, 예,
위탁선거법이라고 어, 새로 생겨서 하는 건데, 어, 새마을금고는 그걸 적용받나?
음. 그건 제가 그 일단 뭐 전국 동시 이사장 선거, 이제 선거관리위원회, 이게 아까 우리 진주문화원도 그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각, 각 지역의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를 이제 위탁을 받아가지고 이제 한다는 거죠.
모르겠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뭐 울산은 울산 선거관리위원회가 하고 진주는 진주 선거관리위원회가 진주 지역에 있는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를 어 이제 위탁받아서 그 사무를 어 예, 이제 처음으로 이제 한다는 거죠.
음, 한다. 음, 음, 제일 회 전국 동시 새마을금고에서 음, 아, 이것도 위탁선거법을 받네요.
예. 어, 위탁 선거를 하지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예.
음, 아니, 아니, 법 자체가, 예, 요거 때문에 이제 하는 게구나. 음,
예, 그래서 이제 서부 경남 그 여섯 개 지자체에서 선거가 진행되는 금고가 스물두 군데.
음,
어, 선거 방식은 어, 자산 기준 이천억 원이 넘는 곳은 회원이 이제 모두 다 이제 투표를 하는 이제 직선제 방식으로 치러지고요. 나머지 금고들은 이제 간접 선거인 이제 대의원제로 어, 진행이 또 되지만 또 자체 정관에 따라서 또 어, 직선제로 진행되는 것도 있답니다.
음, 어, 이게 농협, 농수축협이 동시선거, 그게 이제 관련 이제 밑바닥에 기저가 있는 법, 법률이 공공단체 등 위탁선거에 관한 법률이 제정됨으로써 이게 이제 동시선거를 하게 되는데, 이것도 새마을금고도 어, 여기에 저 요, 요 법을 적용받아서, 예, 그게 굉장히 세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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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제 그렇게 예, 예, 적용이 예, 예, 음,
위탁선거법이 우리 공직선거법보다 더 셉니다.
음,
이 처벌 규정 같은 경우, 예,
음, 음. 그래서 진주는 이제 열세 군데에서 선거를 치르는데 어, 직선제를 하는 곳이 세 곳, 동진주, 세진주, 진주 동부 이렇게 세 곳이 직선제를 하고, 어, 예, 어, 어, 나머지 또 일부 금고는 뭐, 뭐, 뭐 단독 출마를 하게 되면 또 선거 없이 그냥 무투표 당선되는 거고, 어, 그렇답니다.
직선제를 하고 나머지는 대의원 간접선거 하는 모양이죠. 음. 아, 그게 당연하지 뭐. 예.
일단은 어, 그 진주시,
새마을금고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예, 그 이제 일정을 잠깐 보면, 예, 이제 후보자 정식 등록은 오늘 십팔 일, 십구 일까지 어, 이틀간 진행이 되고, 어, 선거운동은 이제 이십 일부터 어, 투표일 전날까지입니다.
음. 삼월 오일이다, 그죠?
어, 그래서 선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 다음 달 이제 오일이죠.
근데 이건 이제 우리 일반 농수축협처럼 그건 조합원들이 하잖아요.
음. 네,
이거는 또 회원들이 하죠. 이게 새마을금고 회원, 회원이라고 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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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아니, 예, 예, 예.
가입자 회원들.
그러니까 아까 선거 방식이 자산 기준 이천억, 이천억 원이 넘는 곳은 회원들이 모두 투표하는 이제 직선제.
예. 음, 회원들이 하니까.
예.
또 새마을금고 회원들이 아닌 분들은 또 관계가 관련 없는 부분이죠, 그죠?
음. 그렇죠.
음, 일반 시민이 하는 게 아니니까.
예. 그러니까 그렇죠.
네, 새로
그래서 이제 일단 어찌됐든 어, 제일 회 전국 동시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 예, 치러집니다.
삼월 오일 날 시작된다.
예, 어, 그 내용을 전해드렸고요.
네.